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LG디스플레이입니다. LG디스플레이. 지금 추세선을 그리면 이런 모양의 지금 추세선이 나와 있고요. 추세선을 지금 벗겼어요. 벗겼는데 얘가 지금 어디까지 올라갔다가 약간 좀 반락을 좀 줘야 되겠죠. 마냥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추세대를 그리시면, 하락, 상승 추세대를 그리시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런 모양이요. 그러니까 여기 저점하고 여기 저점하고 그은선을 갖다가 이동 복사해서 똑같이 위로 이제 고점에다 올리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대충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 지금 걸려 있는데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가, 요 라인을 가면 일단 눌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눌림을 한번 줬다가 이 전고점, 그러니까 오늘의 종가 정도 되겠네요. 여기를 만약에 그 이탈하지 않고 올라간다면 이 추세대만큼 한 마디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추세만큼. 그러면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오겠네요. 이만 오천 얼마 정도 나오겠네요. 아니네요. 이만 오천 원이 아니라, 아, 이만 오천 원 정도, 이만 육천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만 오천, 죄, 죄송합니다. 이만 육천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추세대를 벗기느냐 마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만 이천오백 원을 갔을 때 눌림목을 어디까지 줄 것인가. 이거에 따라서 이제 목, 목표치가 서로 틀려지겠죠. 그럼 삼십 분, 삼십 분 봉 차트 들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살짝 눌림을 준 거는 뭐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눌림이 최대한 줬을 때 이, 그러니까 여기 전고점, 전고점 되겠네요. 이만 천삼백 원 밑으로 눌리지 않는다면 되게 좋은 거고요. 그러면 이제 위로 갈 확률이 더 많아지는 거고, 만약에 이 추세선, 이 추세선까지 내려온다면 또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이 라인이 또 이제 저항이 돼버리니까 별로 좋은 모습 아닌데, 그래도 분봉 차트 상으로 해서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보이고요. 눌림은 이만 천삼백 원까지 눌리면 좋고요. 바로 가면 더 좋은 거죠. 바로 가면. 바로 가면 더 좋은데, 이만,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천삼백 원 아니면은 그 정도까지는 눌릴 것 같습니다. 바로 올라가진 못하고요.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천삼백 원 정도까지 눌렸다가 이만 이천오백 원대로 일단 가는 게 모양새가 되게 좋아 보입니다. 그렇게 가는 게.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